여러분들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영화 명당에서 흥선군 역을 맡은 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선 그 여러분들의 소중한 주말인 토요일에 저희 명당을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저희 명당, 어, 아, 저희는 그 여러분들께 사랑받기 위한, 위해서 어, 항상 존재하는 배우들입니다. 어, 이 영화 또한도 여러분들께 사랑받기 위해서 만든 작품이고요. 어, 그런 만큼 혹시 뭐 조금 미흡하더라도 아니면 또 혹은 또 되게 대단하더라도 어, 따뜻한 마음으로 영화 명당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어, 저에게도 정말 제 인생에도 소중한 작품인 만큼 여러분 가슴 속에 오래오래 아, 소중하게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명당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명당에서 헌종 역할을 맡은 이원근입니다. 어, 사실 무대 인사 다니면은 되게 설레고 떨리고 두렵기도 한데 어, 이렇게 꽉 찬 객석을 보니 되게 설레고 감사하다는 마음이 먼저 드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사실 지금 극장에 상영되는 영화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 영화 명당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토요일인 만큼 영화 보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영화 아, 식사하시면서 주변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에게 우리 영화 명당이 참 좋더라 이런 좋은 말씀, 좋은 입소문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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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대구 관객 여러분. 대구에 올 때마다 정말 늘 설레는 마음이 듭니다. 워낙에 환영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열의를 보여주셔서 저희들을 이렇게 예뻐해 주셔가지고 네, 감사하다고요. 네. 그 오늘 저희가 오전부터 해서 마지막 무대 인사예요. 예, 대구에서의 마지막 무대 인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시고요. 어, 극장도 멋있네요. 오늘 이곳에서 저희 명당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대구에 또 많은 좋은 영화나 또 좋은 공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성균입니다. 저도 대구 출신입니다. 대봉초등학교, 협성중학교, 개공고등학교 나왔습니다. 저도 막 평화시장에서 닭똥집도 묵고 서부정장에서 막창도 묵고 동성로 시계탑 밑에서 친구 막 안 오고 막 기다리고 막 다 뭐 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가족입니다. 우리 영화가 잘 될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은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재명입니다. 아, 정말 대구 정말 뜨거운 열정과 예, 예, 조심하시고요. 네. 어, 얼굴들이 너무 환하시고요. 예, 에너지가 막 느껴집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어, 또 다른 재미와 위로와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당의 감독을 맡은 박희곤입니다. 그 좋은 분들과 좋은 사람들과 좋은 추억이 어우러지면 그것이 명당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셔서 저희한테는 오늘 여기가 명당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대구는 올 때마다 이렇게 꼭 절대 잊혀지지 않는 이런 환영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살아있네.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작은 선물 준비했고요. 어, 배우분들한테, 배우분들하고 감독님이 직접 사인한, 사인을 인쇄한 포스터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위험하니까 앉아서 갖고 계신 분들 손을 들어주시면 배우분들이 어, 전달드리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앉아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앉아주세요. 좀 위험하니까요.
제가 이제 영화를 상영해야 돼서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사. 감사합니다.